경남 양산시 덕명로 십오, 백칠 호에 위치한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에서 오늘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양산두산위브 이 차 오십구 타입, 매매 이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, 칠십오 타입, 매매 이억 팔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, 양산두산위브 이 차 팔십사 타입, 매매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양산두산위브 이 차 천백이십이 세대 총 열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주차 가능 대수 일 단지 칠백오십이 대, 이 단지 사백구십사 대, 세대당 각각 일 점 일 대, 일 점 일일 대이고 준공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입니다. 양산 두산위브는 시내외 이동이 편리한 웅상대로 칠 번 국도가 인접해 있고 대형마트, 덕계성심병원, 웅상중앙병원, 주민센터, 우체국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 형성과 초, 중, 고 및 학원가가 주변으로 포진되어 있는 우수한 학군을 가지고 있으며 천성산, 불광산, 백운산에 둘러싸인 천혜 자연환경을 갖춘 장점이 있습니다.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. 회야초등학교와 웅상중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회야초등학교가 이백이십사 미터, 웅상중학교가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자녀들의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양산두산위브 대표 부동산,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공오오 삼팔칠 칠일일일 번으로 연락주세요.